이게 제가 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오른쪽은 켰는데 오히려 올라갔죠? 이러면은 이 프로그램의 의미가 아예 없는 거잖아요. 오히려 손해를 보는 건데.
카카.
자, 오늘은 광고 제안이 들어왔어요, 저한테. 근데 어떤 광고였냐? 게임 최적화 프로그램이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처음에 좀 내키지 않았었어요. 뭐 제 전문 분야도 아니고, 음, 뭐 다른 분들 유튜브 보면은 뭐 브이피엔류의 광고 봤을 때 별로 좋게 안 느껴졌거든요. 그랬었는데 광고를 하게 된 이유, 여기서 프로그램을 제공해 줄 테니 한번 사용해보고 영상 제작을 하면 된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이 좋으면은 이거를 쓰고 싶은 구독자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특별 할인을 제공해주겠다. 저한테 막 광고비가 있는 제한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좀 솔직하게 리뷰하면 될 거라 생각했고, 사실 조금 유료 최적화 프로그램에 대해 좀 궁금한 게 있었거든요. 프로그램 이름이 노핑인데, 어? 노핑? 핑을 없애준다고? 에프피에스를 올려준다고? 그 성능 테스트가 궁금한 거예요. 뭐 진짜로 뭐 프로그램이 좋으면은 시청자분들에게 소개할 수 있어서 좋고, 프로그램이 체감이 되지 않는다면은 제가 느낀 부분에 대해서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고 수락을 했습니다. 일단 한 서부터 보겠습니다. 제가 게임을 미리 해놨어요. 저도 이거를 지금 처음 보는 겁니다. 편집을 했는데, 자, 왼쪽 게 키지 않았을 때, 오른쪽 게 켰을 때예요. 제 이게 밑에 게 켰을 때고 위에 게 안 켰을 때입니다. 자, 한섭 기준에 안 켰을 때 핑이 십이가 나오고 켰을 때 십육이 나와요. 그리고 지연은 잘 안 보이네요. 잠시만요. 지연은 삼십구, 사십일. 뭐 크게 차이는 없죠. 에프피에스는 오히려 안 켰을 때 지금 더 잘 나오는 모습. 근데 이거는 계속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봐도 뭐 크게 막 체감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게 워낙 왔다 갔다 하는 폭이 넓어서 솔직하게 이 정도 수치는 저는 의미가 없다고 봐요. 이거는 판마다 다르고 판마다 다르기 때문에 의미가 별로 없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한섭을 하는 사람이 굳이 이 프로그램을 써야 되나? 잘 모르겠어요. 한섭을 하는 사람은 이 프로그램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아섭 일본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섭 일본. 이 프로그램인데, 프로그램은 근데 굉장히 쉽기는 해요. 되게 단순하거든요. 도쿄 서버인 거 볼 수 있죠. 마찬가지로 왼쪽이 안 켰을 때, 오른쪽이 켰을 때입니다.
사실 에프피에스 프레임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쓴다? 사실 그거는 크게 의미 없어 보여요. 제가 볼 때 이거는 이 프로그램을 써서 올라간다 내려간다를 떠나서 크게 의미가 없다고 보거든요. 이거는 판마다 프레임이 조금씩 다를 수 있고 뭐 상황에 따라 맵마다 조금씩은 달라서. 근데 네트워크 지연이 확실히 일본 기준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조금 우위에 있긴 하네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핑을 봤을 때 켰을 때 삼십일이 나오고 안 켰을 때 사십사가 나오는 모습. 근데 이것도 제가 봤을 때 프로그램을 둘 다 뭐 키든 안 키든 핑이 두 판 다 다르게 나왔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크게 의미가 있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 제가 느끼는 바예요. 이제 홍콩 서버. 이게 제가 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오른쪽은 켰는데 오히려 올라갔죠. 이러면은 이 프로그램의 의미가 아예 없는 거잖아요. 오히려 손해를 보는 건데. 근데 제 생각은 내 판마다 다르고 저 판에 이 프로그램을 안 썼을 때가 더 높았는데 이 프로그램을 씀으로써 내려갔나, 그걸 확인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확인을 어떻게 하냐 생각을 해봤는데 하는 도중에 바꾸면 어떨까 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이거 여기는 싱가포르 서버고요. 지금 핑이 칠십칠이 나오고 있죠. 프로그램 한번 켜보겠습니다. 게임 최적화. 에프피에스 상승은 일단 조금 이따가 해볼게요. 자, 패킷 손실이 오히려 올라갔어요. 네트워크 왕복 시간도 오히려 증가했고요. 일단 프로그램이 이제 영향을 주고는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에프피에스 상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 후반에서 중후반, 이백 중후반에서 삼백 중후반과 왔다 갔다 하죠. 원래 몇이었나요?
할 수 있는 건 너뿐이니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라.
이백 후반에서 삼백 초반.
뭐 삼백 후반까지 나오네요. 사실 에프피에스 상승도 잘 모르겠어요. 결론은 음, 제가 원래 이 핑 최적화 프로그램에 신뢰를 좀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유료 프로그램이면 좀 다를까 하고 궁금해서 이 영상을 좀 어? 실험할 겸 제작을 해보았고, 뭐 광고를 받았다고 하지만은 무조건 좋다고 구독자분들에게 얘기하고 하면 사기를 치는 거잖아요. 저는 그럴 수가 없었고, 근데 이 비교 통계가 제가 느끼기에는 효과가 크게 없다라고 느끼긴 하지만은 뭐 단정 짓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좀 그런 건 있었던 것 같아요. 게임 하면서 키고 나니까 좀 더 잘 맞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은 솔직하게 있었어요. 있었는데 이게 어, 프로그램 켜는 좀 더 잘 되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의 자신감이 조금 올라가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해골물의 느-, 그거죠. 그래서 사실 저만 이렇게 느끼는 게 아닌지 사실 그 이 프로그램을 한번 써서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분들이. 왜냐면 이게 지금 무료 체험을 할 수 있거든요. 단기간에. 그래서 어, 나만 그렇게 느끼나? 뭐 이 프로그램이 진짜 의미 있고 쓸 수 있는 분들이라면은 어? 이, 이 제 그 기회를 통해서 할인도 받을 수 있는 거고, 핑 최적화 프로그램을 써야 되는 상황이라면 할인하면 좋은 거니까. 사실 뭐 광고로서 리스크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은 해요. 아, 얘는 뭐 광고 받아놓고 좋게 말 안 해주고 뭐, 뭐, 뭐 까내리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이 프로그램 처음 써보고 효과가 너무 좋고 그러면은 좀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그럴 생각이었어요. 당연하죠. 이걸 제가 이분들이 저한테 광고 준 것도 엄청 감사한데 제가 이분들을 굳이 어, 까내리려고 뭐 그럴 이유는 없잖아요. 근데 음, 제가 느끼는 부분을 솔직하게 말하는 게 좀 저에 대해 신뢰성을 올리는 방향이라 생각했어요. 뭐 무작정 좋다고 말하는 거는 음, 조금 제 방향이랑 좀 안 맞는다 생각했고, 어, 뭐 다음에 뭐 광고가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뭐 저는 좀 그래도 계속 솔직하게 리뷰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럴 거고요. 근데 이 프로그램은 정말 장점이 있기는 해요. 이 프로그램이 진짜 되게 쉽거든요. 처음에 이렇게 게임을 고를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게 더 좋은 게 씨피유 온도랑 그 뭐 그래픽 온도, 램 사용량 이런 건 볼 수 있거든요. 어, 여기서 뭐 발로란트 들어가서 자동으로 최적화를 누르면은 뭐 도쿄 서버가 자동으로 매칭되면은 도쿄 서버로 이렇게 아이피가 잡히고 알아서 이게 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에프피에스 부스터, 이거는 근데, 근데 사실 이게 제가 프레임에 좀 예민해가지고 원래 최적화를 되게 많이 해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뭐 유용한 기능들은 몇 개 있어 보이는데 이런 걸 뭐 최적화하는 거 막 귀찮다 뭐 그러신 분들한테는 이게 효과가 엄청 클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뭐 에임, 에임을 연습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제공되어 있고 프로 세팅도 되어 있어요. 프로 세팅을 보면은 유명하신 분, 뭐 좀 생각나는 게 일단 데몬, 데몬원, 뭐 데몬원 선수 뭐 이런 거를 뭐 복사해서 쓸 수 있더라고요. 해상도랑 뭐 조준점 뭐 이런 거 복사해서 사용할 수 있고. 근데 이게 좀 업데이트가 조금 느린 것 같아요. 이거 뭐 원격적 팀인지 아무튼 일단 뭐 무료 체험 기간이 있으니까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남겨둘 테니 한번 써보시고, 저랑 생각이 다르거나 뭐 제 영상 제작에 있어서 아 이런 부분은 이렇게 실험하면 안 됐다, 이런 방법으로 했으면은 더 좋은 결과가 나왔겠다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다시 테스트를 해서 영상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체험 기간 있으니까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도 뭐 아예 효과가 없다? 라고 보기에는 아직 제가 뭐 발로란트, 뭐 아섭 이 정도만 봐가지고 잘 모르겠고, 사실 저희 한국이 솔직히 인터넷이 좋잖아요. 뭐 다른 나라에 비해 뭐 기술이 떨어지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뭐 북미 서버를 즐기신다 그러신 분들한테는 효과가 좀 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한국 서버 하시는 분들은 굳이 추천 안 해요. 이거, 이거는 어차피 제가 느끼는 거를 정확하게 드려야 되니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